2026년형 BMW M9 위 실내는 단순한 자동차 내부가 아니라 예술과 기술의 정점에서 만나는 공간이다. 문을 여는 순간 당신은 즉시 전통적인 자동차 디자인의 틀을 벗어난 전혀 새로운 세계로 들어서게 된다. 내부는 고급스러움과 미래지향적인 분위기로 가득 차 있으며 모든 요소는 정교하게 설계되어 운전자의 감각을 자극한다. 초현대적인 곡선형 디지털 디스플레이는 운전석 전면을 가득 채우며 각종 주행 정보와 인포테인먼트 기능을 유기적으로 연결한다. 이 디스플레이는 단순히 정보를 보여주는 수단을 넘어 운전자와 차량 사이의 소통을 위한 인터페이스로 작동한다. 시동을 거는 순간 퍼지는 파란색과 붉은색의 ambient light는 스포츠카의 열정과 고급 세단의 품격을 동시에 자아낸다. BMW M 퍼포먼스 특유의 스티어링 휠은 레이싱에서 영감을 받은 형태로 설계되었으며 디지털 컨트롤과 터치 감지 센서가 내장되어 있다. 운전자는 손을 떼지 않고도 다양한 기능을 제어할 수 있으며 스티어링 휠 중앙에는 M9 위 상징인 M 엠블럼이 강렬하게 빛난다. 대시보드는 카본 파이버 소재로 마감되어 있으며 매트한 질감과 직선적인 라인이 강인하고 날카로운 인상을 준다. 센터 콘솔에는 미래적인 디자인의 기어 selector가 자리 잡고 있으며 유리처럼 투명한 소재와 내부 조명이 어우러져 마치 우주선의 조작 장치를 연상케 한다. 기어 selector 주변에는 촉각 피드백이 포함된 터치 버튼들이 배열되어 있어 직관적이면서도 미래적인 조작 경험을 제공한다. 좌석은 고급 가죽과 알칸타라로 제작된 스포츠 버킷 시트로 구성되어 있으며 운전자의 몸을 감싸 안는 듯한 설계로 고속주행 시에도 완벽한 지지력을 제공한다. 헤드레스트에는 M9 로고가 정교하게 수놓아져 있으며 시트 조정은 전자식으로 미세한 각도까지 조절이 가능하다. 뒷좌석은 생략되었거나 간소화되어 2인승 구조로 설계되었고 이는 차량의 퍼포먼스를 극대화하기 위한 선택이다. 루프는 전면을 감싸는 파노라마 글래스 루프로 마감되어 있으며 낮에는 햇빛을 받아 공간을 넓어 보이게 하고 밤에는 도심의 불빛과 별빛을 내부로 받아들여 환상적인 분위기를 연출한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음성 명령과 제스처 인식을 통해 제어할 수 있으며 AI 기반의 운전자 맞춤형 추천 기능이 포함되어 있다. 예를 들어 자주 가는 경로의 교통 상황을 미리 분석하여 우회 경로를 제안하거나 사용자의 음악 취향을 분석해 최적의 플레이리스트를 제공한다. 오디오 시스템은 하만 카돈 혹은 바우어스 앤 윌킨스 프리미엄 사운드로 구성되어 있으며 내부 공간에 맞게 튜닝된 스피커가 서라운드 사운드를 구현한다. 엔진 스타트 버튼을 누르는 순간 들려오는 웅장한 엔진음과 함께 실내 전체가 미세하게 진동하며 감성적인 만족감을 극대화한다.
Climate control 시스템은 4존 자동 조절이 가능하며 좌석별로 온도, 풍량, 방향을 세밀하게 조정할 수 있다. 송풍구는 대시보드와 일체형으로 통합되어 외관상 노출되지 않으며 디자인의 일체감을 해치지 않는다. 또한 공기청정 기능과 실내 습도 조절 시스템이 포함되어 있어 쾌적한 주행 환경을 제공한다. 센터 디스플레이는 OLED 기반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햇빛 아래에서도 또렷한 시인성을 제공하고 운전자의 시야를 방해하지 않는 최적의 각도로 배치되어 있다. 전방 주시를 방해하지 않도록 설계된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주행 속도, 내비게이션 정보, 주행 모드 등을 실시간으로 제공하며 운전자의 집중도를 높여준다. 2026 BMW M9 위 인테리어는 기술력과 감성의 조화를 보여주는 최고의 예라고 할 수 있다. 각종 자율주행 보조 시스템은 내부 디자인과 조화를 이루며 물리적인 버튼의 최소화로 인해 보다 직관적인 조작이 가능하다. 센터 콘솔에서 조작 가능한 drive mode selector는 컴포트, 스포츠, 트랙 등 다양한 주행 모드를 선택할 수 있으며 이에 따라 서스펜션 감도, 스티어링 응답, 배기음, 변속 타이밍까지 실시간으로 변화한다. 실내 조명은 주행 모드에 따라 색상과 밝기가 자동으로 조정되며 M모드에서는 레드 톤으로 전환되어 긴장감 있는 분위기를 연출한다. 실내 전반에 배치된 고해상도 카메라와 센서들은 운전자의 눈과 귀가 되어 사각지대를 제거하고 위험을 사전에 감지하여 알려준다. 도어 트림 또한 알칸타라와 가죽의 조합으로 마감되어 있으며 손이 닿는 모든 부분은 고급 소재로 처리되었다. 조명 효과는 도어 핸들과 발판, 컵홀더, 시트 주변까지 은은하게 퍼져 있으며 야간 주행 시 마치 우주선의 내부에 있는 듯한 느낌을 자아낸다. 각종 수납 공간은 기능성과 디자인의 균형을 고려해 배치되어 있으며 센터 armrest 아래에는 무선 충전 패드와 옵시 포트가 마련되어 있다. 차량의 디지털 키 시스템은 스마트폰과 연동되어 있으며 탑승자의 접근을 인식해 자동으로 잠금 해제되며 실내 웰컴 라이트와 함께 인사한다. 이러한 세세한 부분 하나하나가 BMW M9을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닌 감성과 혁신의 결정체로 만들어준다. 이처럼 2026 BMW M9 위 실내는 전통적인 자동차 디자인의 한계를 뛰어넘는 새로운 기준을 제시한다. 운전자 중심의 설계 철학, 첨단 기술의 융합, 그리고 럭셔리의 정수가 어우러진 이 공간은 미래 자동차의 방향성을 제시하는 동시에 오늘날 운전자에게도 최고의 만족을 제공한다. BMW가 그려낸 이 인테리어는 단지 기술의 나열이 아닌 하나의 작품이며 오감을 자극하는 감성의 공간이다.